있잖아. 우리 거기 청소하네 그랬더니.
안녕하세요. 유니탁탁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렸죠? 촬영 당시 날짜가 4월 8일인데 벚꽃이 벌써 다 떨어지고 있어요. 이상 기온현상 때문인지 몰라도 올해는 예상보다 벚꽃이 빨리 떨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아무튼 잡소리는 그만하고 날이 좀 따뜻해지니까 소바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가 맛있을까 찾아보다가 논산에 소문난 소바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저도 처음엔 잘 몰랐는데 논산이 메밀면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논산이 좀 특수한 기후 환경이라고 하는데요. 겨울에는 매우 춥고 건조한 기후라서 메밀을 재배하기가 매우 적합하다고 합니다. 메밀은 다른 곡물과 달리 추운 기후에서 잘 자라는데 메밀이 자라는 동안에는 짙은 눈이 내리지 않는 건조한 기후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자, 제가 방문한 곳은 반월 소바집인데요. 제가 방문한 시각이 1시 43분인데 점심시간은 좀 피해서 왔다고 생각했지만 대기가 어마어마했습니다. 하지만 술집처럼 오래 먹는 곳은 아니라서 대기 순번은 금방금방 빠지는 편입니다. 가게 이름은 소바집이지만 원래 이곳이 처음에는 돈가스로 유명했다고 해서 돈가스랑 소바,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새우튀김이랑 전병 두 가지 고민하다가 전병 한번 시켜봤습니다. 돈가스는 튀김이니까 새우튀김까지 먹으면 느끼할까봐 나름 합리적으로 전병을 주문했어요. 소바가 먼저 나왔는데요. 처음 나오자마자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전 소바 먹으러 갔을 때 육수가 이런 대접에 나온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 보통은 사이드로 어묵 국물 주는 작은 그릇에 육수가 나와서 거기에 찍어 먹곤 했는데 여긴 스케일 자체가 달랐습니다. 면도 다른 소바집에 비해 곱빼기로 시켜야 나올 만한 양이 나와서 소바로 배불리 먹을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고요. 원래 점심 메뉴로 소바를 먹으면 배가 금방 꺼져서 점심 메뉴로는 잘 안 먹는데 여긴 점심으로 먹어도 든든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거기다 가격이 7,500원입니다. 요즘같이 고물가 시대에 정말 착한 가격이죠. 그리고 소바 육수에는 무, 쪽파, 김, 오이 등 재료들이 아낌없이 들어간 게 느껴졌고 특히 쪽파가 큰 역할을 하더라고요.
메밀면과 같이 한 입 먹는 순간 향긋한 파 향이 입안을 감싸는데 저도 모르게 탄성이 나오더라고요. 메밀면은 겉으로 봐도 다른 메밀면보다도 두꺼운 편이었고 굉장히 쫄깃쫄깃했습니다. 거기다 면이 두껍다 보니 한 입 먹었을 때 입안 가득 찬 느낌이 들면서 육수에 깊은 향이 진하게 났습니다. 다만 좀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약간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소바 육수가 제 입맛에는 정말 잘 맞았지만 달고 짜고에 자기 주장이 강해서 간이 좀 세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입맛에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소바 강력 추천합니다. 자, 다음은 돈가스입니다. 여기가 원래 돈가스 맛집이었다고 해서 가장 기본 돈가스를 시켜봤어요. 여긴 어떤 음식을 시켜도 양이 푸짐하게 나오나 봅니다. 돈가스 크기가 성인 손바닥보다 컸어요. 경양식 돈가스 스타일인데 고기 두께는 경양식 돈가스에 비하면 좀 두꺼운 편입니다. 그런데 다른 돈가스와 차별화되는 점은 소스에 있었습니다. 소스가 그냥 달짝지근한 맛이 아닌 과일에서 나오는 깊은 단맛이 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살짝 새콤한 맛이 나는 걸로 봐서 과일로 단맛을 내는 것 같아 보였지만 그게 아니라면 죄송합니다. 근데 소스에서 확실히 이 집만의 독특한 맛이 났습니다. 아, 물론 좋은 의미로요. 오히려 돈가스 자체는 튀김옷에 기름을 머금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많이 느끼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푸실리 파스타 샐러드도 나오네요.
규정이 너무 옛날에 막 치우쳐 있다고 규정을 고쳐야지.
네, 샐러드 맛은 평범했습니다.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지금.
돈가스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돈가스 먹으러 논산까진 안 올 것 같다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병입니다. 전병은 원래 리뷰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그냥 소바에 돈가스만 먹기에는 제 배를 채워줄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전병 맛은 와, 그냥 너무 맛있습니다. 전병의 겉면은 정말 바삭하고 안쪽 반죽은 쫄깃하면서 내용물은 고기와 김치로 꽉 차 있었습니다. 바삭 쫀득한 식감과 고기와 김치의 적절한 밸런스 때문에 입안이 아주 즐거웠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소바 먹으러 논산 갈까 말까 하면 전 갑니다. 제가 면 귀신이긴 한데 원래 소바를 잘 안 먹었어요. 왜냐하면 뭔가 어렸을 때 기억에 소바를 주문하면 항상 두 젓가락이면 끝났거든요. 그만큼 양도 적고 다른 메인 메뉴를 시켰을 때 사이드로 나오면 먹었지 그냥 소바를 메인으로 먹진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소바를 먹고 생각이 확 바뀌었습니다. 여기 오면 소바를 메인으로 먹고 사이드로 꼭 전병을 시켜 먹어야겠습니다. 이 집은 기억해뒀다가 꼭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은 곳입니다. 잘 먹고 갑니다.